이미 자료 공개돼서 과잉 수사라는 지적도 나오는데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너무 편한 선택이었다고 보이고요. 좀 유감스럽다.
예. 공수처가 출범 4개월 만에 오늘 본격적으로 움직였습니다. 1호 사건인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의 특별 채용 의혹과 관련해서 첫 강제 수사에 돌입을 한 건데요. 먼저 오늘 압수수색 현장부터 만나보겠습니다.
관련 자료 충분히 확보하셨습니까?
이미 자료 공개돼서 과잉 수사라는 지적도 나오는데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9층, 10층 말고 또 추가 압수수색 예정인 장소가 있나요?
예, 어느 정도 예고는 돼 있었는데 공수처가 본격적으로 칼을 뽑았습니다. 수사관 20여 명, 검사까지 포함해서 20여 명이 투입이 됐는데 공수처 검사들이요. 근데 장예찬 평론가님, 서울시 교육청에는 조희연 교육감은 없었다면서요?
네, 조희연 교육감은 이제 5.18 관련된 그런 일정 때문에 광주에 머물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고요. 오늘의 압수수색 여야 양측에서 모두 좀 의아하게 바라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당은 여전히 왜 공수처의 1호 수사 대상이 이 진보 교육감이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강한 불만을 품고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야권이 이 공수처의 이 전교조 관련된 특채 수사를 마냥 좋게 바라보는가, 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공수처가 정치적 중립성 논란에서 우리는 중립적이다, 균형감이 있다는 것을 맞추기 위해서 감사원이 이미 감사 자료, 관련 자료 다 확보해 놓은 걸 가지고 생색만 내는 식의 수사를 하는 것이 아니냐. 사실 오늘의 압수수색도 보여주기식 압수수색에 불과하지 않았느냐는 그런 목소리가 야권 내부에서 맴돌고 있는 것 같고요. 무엇보다 공수처가 이 사건에 대해서 기소를 하게 된다면 사실 교육감에 대한 기소 권한은 없기 때문에 검찰의 영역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불기소를 하는 그런 판단 권한은 공수처가 가지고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어서 대검과 입장이 좀 엇갈립니다.
예.
이렇게 압수수색을 해놓고 만약 불기소를 하게 된다면 조희연 교육감 의혹을 공수처가 수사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털어내주려고 한 그런 수사가 아니겠느냐, 이런 의혹의 시선이 여전히 야당의 일각에 남아있기 때문에 어떤 수사 결과를 내든 공수처 입장에서는 참 난감한, 현재로서는 그런 상태로밖에 표현을 할 수 없겠습니다.
어쨌든 1호 강제 수사가 시작이 됐는데 여당에서도 이런 공수처의 움직임이 마뜩지는 않을 겁니다. 왜 검찰 비리 대신 조희연 교육감을 공수처가 택했냐 이런 걸 텐데요. 비판 목소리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공수처의 설치 이유가 검찰의 견제 기구로서의 공수처라는 이상이 있습니다. 그런 점들에 비추어 봤을 때 이번에 공수처 1호 사건을 조희연 서울시 교육감 사건으로 선택한 것은 너무 편한 선택이었다고 보이고요. 좀 유감스럽다고 보입니다.
사실 이재명 지사도 이 공수처 1호 대상이 조희연 교육감이라고 하니까 자다가 봉창 두드린다라고 말할 법한 일이다. 공수처의 칼날은 검사가 검사를 덮은 죄다. 뭉개기한 죄를 향해야 된다. 추 전 장관도 이렇게 비판했는데 그럼에도 이준석 의원님, 공수처가 이렇게 수사의 속도를 낼 수밖에 없던 이유가 있었던 겁니까?
공수처는 공수처장이 알아가지고 판단을 하는 겁니다. 여권에서 저렇게 압력을 주는 순간부터 공수처가 독립된 기관이라고 주장했던 그 출범 취지 자체를 무색하게 하는 것이고요. 저는 이번에 뭐 조희연 교육감 사건에 있어가지고 얼마나 수사 성과가 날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민주당 입장에서는 옹호해야 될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이 공수처라는 것이 과연 패스트트랙을 통해 가지고 여야의 극한 대립을 통해서 설치할 정도로까지 필요했던 것이냐를 입증해야 되는 것이고, 공수처가 말했던 것처럼 진짜 그런 비리 사건을 제대로 다룰 수 있느냐 이거에 대해서도 뭐 실증적으로 다뤄야 되는데 지금 여러모로 좀 골치 아플 겁니다. 이걸 강하게 비판해가지고 수사가 만약에 아무 성과도 없이 나오게 되면은 공수처가 과연 거악을 때려잡을 수 있는 존재이냐에 대해 가지고 계속 의구심을 들게 할 것이고요. 또 이 의제 선택에 있어가지고 저렇게 압력을 자꾸 행사하다 보면은 야 이거 굉장히 중립적인 조직이라고 했었는데 아니네라는 인식을 국민들한테 심어줄 수 있거든요. 하여튼간 외통수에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외통수라는 말씀은 지금 야당도 그렇고 여당도 그렇고 공수처가 좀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인다.
네. 야당은 사실 이런 역할을, 이런 그 어떤 문제 좀 예상했거든요. 왜냐하면 검찰이라는 아주 수사 경험이 풍부하고 그리고 이런 거악과 싸우는 것을 최적화된 조직과 달리 공수처는 출범 초기부터 상당한 기간 동안에 상당히 연습 삼아서 이런 수사를 해보는 경우들이 있을 것이다.
예.
그리고 그 공백기가 바로 대한민국의 범법자들이 가장 발 뻗고 잘 수 있는 기간이다라고 제가 경고했었는데 뭐 이제 와서 민주당은 몰랐다는 듯이 저렇게 이야기하면은 오히려 저희가 자다가 봉창두드린 소리 하는 것처럼 느끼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여당의 공수처 반발뿐 아니라 공수처가 수사하는 과정에서 넘어야 할 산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이 5명의 특별 채용되신 분들이요. 4명이 전교조 해직자입니다. 맞죠?
예.
해직 사유가 뭡니까?
2008년 그 교육감 선거 관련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선거법 위반으로 대법원 유죄 확정된 사람을 다시 교단으로 보낸 행위가 교육적인 길을 합니까? 아니면 교육감이 할 수 있는 일이기를 합니까? 설명해 보십시오.
예, 일단 이분들이 5년 동안이나 해직되어 있었습니다. 자기 방식으로 또 나름대로 선도적으로 노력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포용의 관점에서요, 서울 교직사회의 어떤 포용의 관점에서 저희가 좀 적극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법리적으로 공수처가 넘어야 될 산이 많다고 했는데 실제로 수사 성과를 내려면 이 부분 기소권도 없는데 검찰과 갈등이 불가피한 거 아니냐. 그럼 태생적으로 여당이 만든 공수처가 제대로 1호 사건 말고도 2호 사건, 3호 사건 할 수 있겠냐. 뭐 이런 비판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검찰에서 보는 시각은 이런 거예요. 공수처가 사실은 검사에 대해서는 기소권을 갖고 있어요. 근데 뭐에 대해 교육감에 대해서 기소권이 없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공수처의 목적 자체가 물론 뭐 여러 가지 고위공직자들에 대한 수사를 할 수 있지만 검사나 법관들이나 이런 분들의 어떤 그 자기 제 식구 감싸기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부분들을 수사하도록 만든 게 공수처인데 원래 목적과 다르게 이제 이번 수사를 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교육감은 기소할 수 있는 권한이 없어요. 이제 기소를 하려면 의견만 검찰에 전달하고 검찰이 결정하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럼 검찰이 만약에 기소를 안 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 공수처의 수사가 제대로 됐나 이런 비판이 있을 수밖에 없고 반대로 불기소하라는 의견을 보냈는데 검찰이 기소하라고 해보세요. 그럼 공수처의 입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런 일을 왜 하느냐 하는 부분에 대한 논란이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이런 일을 하다 보니까 공수처가 원래 목적과 다르게 가는 거 아닌가 하는 비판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사건을 왜 1호 사건인지가 이해가 안 돼.
예.
1호 사건은 좀 상징성이 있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조희연 교육감 문제는 검찰에서, 그리고 또 하나 문제가 뭔지 아세요? 감사원에서는요, 공무원법 관련된 문제가 있다고 지금 감사 결과를 얘기해서 검찰에 의뢰한 거예요.
예.
근데 이거를 가지고 공수처는 지금 그 공무원법은 자기들이 할 수 있는 사안이 아니에요, 범위가. 수사 범위가. 그래서 직권남용으로 지금 했거든요. 이것도 사실은 감사원이 원래 얘기했던 제기했던 문제와 좀 결이 다른 문제예요. 이런 문제들 때문에 1호 사건으로 상징성 있는 사건을 조희연 교육감을 한 것 자체가 사실은 여러 가지 논란을 낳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근데 장예찬 평론가님, 1호 대상이 된 조희연 교육감 오늘 압수수색에 대해서 뭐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나요?
공수처가 진영 논리에 휘둘리지 않고 법에 근거한 판단을 내려주시리라 믿는다. 또 공수처가 바람직한 수사의 모범으로 역사에 기록되기를 기대한다고 원론적인 입장을 밝혔는데 중요한 건 조희연 교육감 입장에서 지금 수사 대상이 되었습니다. 감사원의 청구로 인해서. 그러면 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생각해 봤을 때 이게 공수처에서 수사하는 게 조희연 교육감 입장에서 부담스러울까요? 아니면 공수처에서 이거 우리 영역이 아니다 해서 대검으로 이첩을 시켜서 특수부나 공안부 검사들이 나서서 수사하는 게 더 부담스러울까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 검찰들, 대검의 특수부나 공안부가 나서는 것보다는 공수처에서 수사해 주는 게 조희연 교육감 입장에서는 마음이 한결 가벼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이준석 전 최고도 말했지만 수사 경험이나 경력에 있어서도 대검과는 비교가 되지 않고 그리고 이 정부에서 민주당 주도로 패스트트랙까지 불사피하면서 그러면서 발족시킨 공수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검찰의 수사보다는 조금 봐주기식 수사가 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이런 보여주기식 수사 이후에 조희연 교육감에게 드리운 이 감사원의 멍에를 털어주려는 것이 아니냐, 이런 시각을 종식시키기 위해서라도 공수처가 정말 제대로 수사해야 한다, 그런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지금 여당이면 여당, 야당이면 야당, 뭐 비판을 동시에 받고 있는 공수처인데요. 그런데 김진욱 공수처장 취임사에서는 이런 언급을 했었습니다.
고위공직자 비리를 성역 없이 수사하는 공정한 수사의 바탕이 될 것입니다. 여당 편도 아니고 야당 편도 아닌 오로지 국민 편만 드는 정치적 중립을 지키는 수사와 기소라야 국민의 신뢰를 얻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글쎄, 오늘 공수처에 대해서 상당히 비판 일색 이제 논평이 많아져서요. 근데 이현종 의원, 그 얘기 하나 더 이어가 보면 공수처가 실제로 마음속에는 지금 이성윤 지검장의 황제조사 논란도 있고 이성윤 지검장 공소장에 있는 조국 전 장관의 이런 그 김학의 전 불법 출국 사건을 개입도 알고도 뭉갠 거 아니야 이런 의혹에 대해서 뭔가 이걸로 타개해보려는 거 아니냐는 의혹의 시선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참 저는 지금 대한민국의 형사사법 체계가 정말 크게 흔들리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공수처 생기고요. 또 검경수사권 조정돼서 경찰의 수사권이 많이 넘어갔는데 지금 국민들 눈에 보이시기에 정말 이게 뚜렷한 수사 성과가 나오는 게 있습니까? 더군다나 공수처는요, 출범부터 이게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검사들을 굉장히 싫어하기 때문에 이 공수처장뿐만 아니라 공수처차장까지도 전부 다 판사 출신을 했습니다. 또 공수처 검사들 중에서 실제 검사로서 수사 경험이 있는 사람 딱 세 사람밖에 없어요. 자, 그러다 보니 수사 경험이 전혀 없다 보니 처음부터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성윤 중앙지검장을 에스코트 수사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도 논란이 있었죠. 자, 더군다나 지금 1호 수사라고 한 수사가 공수처가 원래 발족한 게 뭡니까? 즉 검찰이 할 수 없는 거악을 척결하라고 지금 수사 이 기구를 만들었는데 고작 지금 서울 지금 교육감을 지금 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 또한 본인들이 기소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그렇다면 공수처가 생긴 목적이 결국은 권력의 어떤 심장부를 향해서 공수처가 수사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지금 이 지금 권력 비리 수사가 어떤 게 있습니까? 바로 울산시장 선거 공작 사건이라든지 지금 이번에 김학의 그 불법 출금 사건이라든지 이와 관련된 지금 장관 수석들 관련된 사건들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걸 수사하면서 뭔가 존재감을 보여야 되는데 아예 거기에는 지금 근처도 못 가고 있고 지금 검찰에서 공수처에다가 지금 이첩했던 사건에 대해서 도대체 수사를 어떻게 할지도 아직 결정을 못 내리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제가 볼 때는 이게 정말 검찰개혁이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결국 공수처를 만들므로 해서 수사 역량만 지금 다 흐트러뜨려 버리고 또 경찰한테 수사를 넘겼는데 지금 LH 사건 경찰 수사 어떻게 돼 있습니까? 지금 국회의원들 다 불기소 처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도무지 지금 경찰의 수사 능력조차도 검증하지 못한 상황이고 그리고 또 검찰은 놀고 있고 도대체 이렇게 만든 지금 이 결과가 과연 이게 검찰개혁입니까? 나중에요 다 국민들 피해로 돌아올 겁니다.
그 여러 말씀 중에 그러니까 뭐 검찰이 놀고 있다라는 표현을 쓰셨는데 뭐 그렇다기보다 일단 굵직한 사건을 못 맡고 있고 그리고 아까 대통령이 검사들을 싫어한다고 하셨는데 일단 불신이 좀 있는 것 같다 이렇게 좀 저희가 순환해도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예.
뭐 불신 때문에 결국 검사 출신들을 기용 안 하다 보니까 결국 이렇게 수사 역량 자체가 떨어지지 않냐 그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예. 알겠습니다. 외통수에 걸린 거 아니냐라는 비판을 받고 있는 공수처인데요. 1호 사건 어떻게 진행되는지 저희도 한번 잘 만나보겠습니다.